그때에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아멘.
어떤
지난 금요일부터 우리가 마태복음 19장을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19장에 네 종류의 사람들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먼저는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 사역을 마치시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려고 하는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목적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함인데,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려고 하는데, 먼저는 큰 무리들이 예수님께 나왔고 그들 중에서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달라고 요청하는 무리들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그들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치유해주시고 그런 모습이 나오고, 두 번째는 이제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은혜 받으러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러 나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약점이 무엇인가 하고 약점을 잡아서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려고, 그래서 이제 이혼하는 것이 옳습니까? 이혼하지 않는 것이 옳습니까? 모세는 증서를 써주고 이혼하라고 했는데 당신 생각은 어떻습니까? 두 파가 있다고 그랬죠. 바리새인들, 힐레, 샴마이 파가 있어서 서로 의견이 다른데 자기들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서 물은 거라고. 그래서 어느 쪽으로 대답을 해도 예수님의 올무가 걸리는 그런 것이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들의 모함에 빠지지 아니하고 성경 말씀을 인용하셔서 말씀하셨다는 이야기, 지난주 우리가 금요일 거기까지 우리가 이제 나누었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 안수하시고 기도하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온 이제 부모님들, 특별히 어머님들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게 오늘의 본문이고, 또 우리가 내일 좀 묵상해 보려고 하는데, 이제 영생활에서 묻는 한 청년 부자 관원이었던 사람에 관한 이야기가 그 다음에 나오는 것 볼 수 있어요. 오늘 이제 예수님께 안수하시고 기도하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온 부모님들, 아마 어머님들이었을 거라고 그렇게 이제 추정이 되는데, 그 모습 우리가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이제 합니다. 여러분, 이제 여인들이, 어머니들이 어린아이를 예수님께서 만져주시고 안수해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이 어머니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여러분, 모든 부모님들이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잖아요. 그렇잖아요? 이제 그런데 우리 신앙인들은 자녀들이 주님 안에서 잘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에 관한 소문이 널리 퍼지게 되었고, 아마 이 여인들, 이 부모님들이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게 되었고, 예수님께 내 아이 데리고 와서 좀 기도 좀 받고 안수 좀 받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예수님께 데리고 나왔던 것 같아요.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가지게 했으면 좋겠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다. 더 큰 것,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어린아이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마음 가지고 여인들이, 어머니들이 나오지 않았을까? 아이를 향한 어머니의 거룩한 욕심들, 영적인 열망들, 우리가 읽을 수 있는 대목이 아니었겠습니까? 여러분, 다른 것은 몰라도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늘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도록, 하나님을 아는 자녀, 예수님을 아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축복하고 키울 수 있어야 될 것이라. 이 어머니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이 여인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단순한 축복이 아니라 그런 마음 아니었겠는가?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의 성품 닮고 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았으면 좋겠다. 우리 어린아이들이 주님 안에서 축복 속에 자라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 아니었겠는가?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향한 좀 거룩한 욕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내가 자녀들에게 뭐 물려줄 것 많지 않고, 재산 물려줄 것 많지 않고, 내가 뭐 지식 물려줄 것 많지 않고, 다른 것 물려줄 것 많지 않을지라도 가장 소중하게 여길 것, 내 자녀들 하나님 만나게 하고. 그런데 우리는 다른 욕심 많이 가질 때가 있어요. 재산 물려줄 욕심도 갖고, 그렇잖아요. 다른 거 해주고 싶은 욕심도 많이 가져요. 자녀들을 키우는 부모님들 같으면은 학원 보내고 싶고 공부 잘하고 이런 욕심을 우리가 많이 가져요. 그런데 내 자녀들 예수님 만나고 하나님 만나고 영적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에 있어서는 그렇게 큰 관심, 그렇게 큰 욕심을 갖지 못하는 부모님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렇잖아요. 세상 모든 거 다 소유했을지라도 예수님 소유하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세상이 아무리 출세하고 성공했을지라도 예수님 만나지 못하면 무슨 그 자녀가 신앙이 자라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지금 예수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지만 앞으로 하나님 만나는 사람, 예수님 만나는 사람, 거듭나서 하늘 백성이 되는 일에 우리가 거룩한 관심을 가지고 늘 기도하고 늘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열망, 거룩한 열망을 가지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
이제 지난 주일날 우리 교역자회 하고 이제 끝났어요. 그래서 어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오후에 이제 주차장에다가 이제 부서별로 부스를 설치해서 유아부, 유치부, 뭐 그럴 때 우리 장로님들, 그럴 때 권사님들 우리 한 좀 오셔서 교회 학교 좀 격려해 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내일 끝났다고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교회 어른들은 좀 그렇게 하는 필요가 있거든요. 어린아이들 주일에 어린아이들 축복하는 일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교회에서 그런 행사가 하는 것을 보면 장로님들, 좀 권사님들 오시 축복해 주시고 아니 기도해 주고 선생님들 격려해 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어제도 좀 해보았는데, 그렇게 이제 부서마다 이제 이렇게 코너를 마련해 놓고 선물을 준비해 놓고 부장님들, 전사님들, 선생님들 오셔서 어린아이들 맡고 그런 행사를 했어요. 저도 뭐 올해는 많이 있지 못하고 한 30분, 1시간 있었는데 코로나 터지고 1년 만에 처음 보는 부모님들 아이들도 어제 오더라고요. 그래서 100% 다 온 것은 아니고 제법 많은 아이들이 왔어요. 제법 많은 아이들이 와서 선생님들 반갑게 맞이하고 사진도 찍고 뭐 인사도 하고 기도도 하고 참 마음이 좋더라고요. 마음이 좋고 기쁘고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들고, 어느 부서에서는 뭐 선생님들 전사님들이 막 이 동물 복장 입고 꿀벌 복장 입고 그리고 애들 반겨주고 그러니까 애들이 기쁘기도 하고 좋게 하기도 하고 이제 그런 모습 보면서 참 이제 기쁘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새벽에 나오신 분들 꼭 좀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뭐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장로님들 아니더라도 우리 어린아이들, 교회 학교 자라는 어린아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랄 수 있도록 관심 갖고 기도해야 될 것. 금요기도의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느 교회, 뭐 제가 지난번 있던 교회예요. 권사님들이 이렇게 뭐 교회에서 목사님이 뭐 누가 하라고 그러지도 않았는데 권사님들이 짝을 지어가지고 부서가 많이 있잖아요. 교회 학교. 주일마다 그 부서에 들어가서 무엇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두 분, 세 분 짝을 지어가지고 부서마다 들어가가지고 뒤에서 조용히 예배 드릴 때 앉아서 그 선생님들 위해서 기도하고 어린아이들하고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하시는 거 보았어요. 야, 참 어린아이들이 얼마나 행복하고 선생님들이 얼마나 힘이 날까. 여러분, 우리 어린아이들이 믿음으로 신앙으로 자랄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의 자녀들, 우리의 집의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의 아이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랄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고요. 관심 좀 갖고 그래야 돼요. 특별히 권사님들, 권수집사님들, 우리 그 장로님들 이런 분들은요, 그렇게 좀 그런 부서도 돌아보고 그런 행사가 있을 때 와서 기도도 하고 축복도 해주고 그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꼭 좀 명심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어머니들이 내 자식 정말 예수님께 안수하고 기도받기를 원하는 그 마음 내 자녀들을 향하여서 가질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자라는 어린 심령들이 그렇게 자랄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마음을 모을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그렇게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이렇게 그런 행사, 어제 같은 그런 행사가 있으면 우리 그런 마음으로 다 좀 서로 돌아보고 기도할 수 있고 그럴 수 있어야 될 것이라. 여하튼 그랬는데 하여튼 이제 제자들이 이제 어머니들 아이들이 오는 것을 이제 가로막고 나섰어요. 머릿속으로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면 13절에 보면 꾸짖었다, 꾸짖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상상할 수 있어요. 아이들을 앞세우고 어머니들이 예수님께 나와요. 그리고 그것을 제자들이 가로막고 그래서 어머니와 제자들 사이에 실랑이가 벌어지지 않았을까. 어머니들이 예수님께 아이들 데리고 가까이 가려고 안간힘을 썼고 제자들이 또 막으려고 애를 썼고 이런 실랑이가 아마 예수님 앞에서 벌어지고 있지 않았을까. 그러면 제자들이 어린아이들하고 그 이제 어머니들 여자들 꾸짖었다고 그랬는데 왜 꾸짖고 가로막았을까? 그런 생각을 좀 우리가 해보게 되는데 그 당시에는 여자와 어린아이들을 천하게 여기는 그런 생각들이 지배하고 있는 그런 세대였기 때문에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그런가 하면 또 어린아이는 힘도 없고 보잘것도 없기 때문에 무시하고 가볍게 취급하는 그랬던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 해볼 수 있고, 어찌 생각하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그러므로 잘못된 충성심에서 어린아이와 여자들을 이제 꾸짖고 가로막았던 것이 아닌가. 잘못된 충성심에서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이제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어제도 우리가 유아세례 이제 교회에서 3부 예배 시간에 16명이었는데 아이가 갑자기 하나가 좀 열이 나고 그래가지고 못 와서 15명 유아세례 했는데 참 어린아이들 모습 보면서 기쁘고 참 어제 참 은혜롭고 감사했어요. 어린아이들 모습 보며 감사하고 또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안 나오는데 어린아이들 데리고 나와서 예수님 유아세례 받게 하려고 하는 그 부모님들의 마음이 얼마나 귀한가. 그러면서 마음이 기쁘고 또 이제 그랬어요. 그런 마음이 이제 들었는데 우리가 본문을 보면 생각되게 되는 것이 뭐냐 하면 혹시나 그 제자들이 잘못된 생각 때문에 예수님의 생각과는 달랐잖아요. 그 어린아이들과 여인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가로막았다는 거죠. 이 모습을 보면서 혹시나 우리가 어린아이 같은 심령, 또 신앙이 약한 사람이 은혜 받고 예수 믿는 일을 방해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제자들은 그것이 옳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많은 사람 만나고 기도도 해주고 말씀도 전하시고 피곤하고 힘들고 어린아이들 여인들이 오면 예수님이 더 귀찮아 여기시고 더 힘들어하시고 피곤해하시지 않을까. 아마 제자들 그런 마음 갖지 않았겠습니까? 나쁜 의도는 아니었을 거예요. 예수님이 향해서. 그런데 여하튼 이것이 예수님의 의도가 정반대되는 그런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 내 나름대로 그것이 옳고 내 나름대로 그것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것이 오히려 다른 사람의 신앙을 가로막고 신앙이 성숙하게 하는 일을 가로막고 또 방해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늘 좀 생각해 보아야 되지 않을까. 나는 분명히 옳은 것이라고 그것이 맞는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것이 오히려 신앙을 가로막고 방해가 되는 것 행여나 있지는 않은가. 제자들 보세요. 그 당시 어린아이와 여인들을 이렇게 조금 조금 하대시하는 그런 풍습이 있었고, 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귀찮게 하는 것을, 예수님이 귀찮아하시는 것을 막으려고 제자들 나름대로 잘한다고 한 것이 오히려 예수님의 의도와는 다른 그런 행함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말 한마디 좋게 말하고 내가 말 한마디 그런 의도가 없었는데 행여라도 시험에 들고 행여라도 가로막고 그런 일들이 행여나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좀 생각하면서 신앙생활, 믿음생활 해야 되지 않을까. 죄송합니다. 제가 망설여지다가 좀 이야기를 하는데, 새벽에 이제 나오셔서 여러분 기도하시는 거 참 귀하고 소중한 일입니다. 여러분이 우리 교회 기도의 파수꾼이십니다. 늘 감사를 드리고 우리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좋은 상황 주셔서 그저 하나님 다 부르셔 천국 갈 때까지 새벽 제단 쌓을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아니에요? <laughs> 그런 마음 우리가 기도하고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여러분 내 상황이 먼저 돼야 되잖아요. 새벽 예배에 나올 수 없는 환경이 어렵잖아요. 상황을 하나님이 주시고 또 건강은 하나님이 주셔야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건강 주시고 하나님이 상황 주셔서 그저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새벽 예배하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할 수 있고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얼마나 큰 축복이겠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조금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 하면, 가끔 가끔 새벽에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들려와요. 기도 소리가 너무나 커서 기도가 안 된다. 또 이래서 기도가 방해된다. 또 어떤 분 쪽지를 줘서 좀 작게 기도하라. 뭐 이렇게 이런 이야기가 있다는 이야기를 좀 들어요. 그래서 제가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교회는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곳이에요. 늘 말씀드리지만 요한복음 5장에 보면 베데스다 연못가에 병자, 절뚝발이, 소경, 혈기 마른 사람들이 다 모여 있었어요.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닌가. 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말의 뜻이 뭐냐? 베스에스더, 자비의 집, 은혜의 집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은혜의 집, 자비의 집은 오늘날의 교회를 상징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는요, 누구든지 올 수 있어요. 부자, 가난한 사람, 배운 사람, 못 배운 사람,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 적게 한 사람, 이제 시작하는 사람, 여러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교회는 신앙의 형태라든지 방법이 여럿일 수 있어요. 그런데 내 방법만 옳다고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죠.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생각하면 어떨 때는 내 가슴이 감정이 폭발해서 큰 소리로 기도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기도가 참 안 돼서 몸부림을 치며 기도 한마디 못하고 갈 때도 있고 그럴 수 있단 말이죠. 여러 마음, 여러 상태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그것을 서로 다 이해할 수 있어야 될 것이라. 그래서 저분이 큰 소리로 좀 기도하면, 아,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는가 보다.
아멘. 그렇게 좀 이해하고 방언으로 기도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방언으로 기도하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할 수 있는. 그런데 우리가 서로 배려는 할 수 있어야 되죠. 너무 큰 소리가 되어서 다른 사람 너무나 방해되면 이것도 문제가 되는 것이고, 또 교회 새벽에 너무나 잠잠해가지고 기도 소리 하나 안 난다면 그 무슨 기도하는 시간이겠어요. 그래서 기도도 하고, 그래서 새벽에 제일 좋은 것은 내 기도 소리에, 여러분 너무나 잠잠하면은요 기도 집중이 안 돼요. 기도가 안 돼요. 너무나 조용하면. 또 너무나 크면 내가 거기에 내 기도 소리가 묻혀가지고 내가 기도도 안 될 수도 있고 그렇단 말이죠. 제일 좋은 거는 자기 목소리 자기 귀에 들릴 수 있는, 아니 그거보다 조금 더 큰 소리. 그래서 조금 기도 크게 난 데 있으면 내가 자리를 좀 옮겨서 기도도 하고, 이렇게 서로 배려하면서 새벽에 기도하는 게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좀 배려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뭐 크게 기도할 수 있고 작게 기도할 수 있고 다 그거지만, 나는 정말 부르짖어 막 소리쳐 기도하고 싶다 그럴 때는 우리 끝나고 간 다음에 좀 이렇게 사람들이 가고 난 다음에 그렇게 기도할 수도 있고, 또 그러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는 우리가 서로 배려하면서 내가 기도 또 내 기도도 방해되지 않도록 우리 그렇게 기도하면 얼마나 좋을까. 요지는 뭐냐 하면 서로 배려가 있고 이해가 있고 존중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기도하는 일로 인하여서 서로 시험, 기도하는 일이 얼마나 귀하고 좋은 거예요. 근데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 새벽에 시험 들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있을 때는 그렇게 그냥 내가 내 목소리 들릴 수 있는 정도, 그 소리보다 조금 더 크게 해도 괜찮고, 근데 내가 그렇게 또 묵상으로만 기도하면 새벽에 피곤한 시간이기 때문에 졸릴 수 있고 내 기도가 안 터질 수 있고 그럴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기도하는구나 그렇게 알 수 있는 그 정도 하면 얼마나 좋을까. 아멘. 네. 아멘. 그래서 좀 그렇게 좀 우리가 소리가, 교회는 그렇거든요. 그게 교회거든요. 그래서 새벽에도 반복되는 얘기지만 조용해 보세요. 기도가 됩니까? 기도한다는 소리가 좀 이렇게 들리고, 또 그냥 너무 그런 거는 또 그렇지만은 이런 게 좀 교회에 있어야 되지 않을까. 꼭 좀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러니까 중요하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뭐냐? 배려, 존중, 사랑, 이해라는 거죠. 아멘. 기도하는 예를 제가 들었습니다만은 범사가 그래요. 범사가. 그래서 배려하고 질문을 하더라도 배려하고 이야기하도 배려하고 이해하고 존중하면서 얼마나 좋을까. 이 여인들의 이 심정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 그 자녀들을 축복받게 하고 안수받고 싶어하는 그 열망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 나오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이해하지 못하고 제자들은 통념상, 사회상, 여러 가지 이유상 또 예수님을 생각한다라고 막았다는 거죠. 그런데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 결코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예수님 어떻게 하실까? 이럴 때 영적인 것은 어떤 것일까?
우리가 좀 묻는 그런 자세, 신앙의 자세, 그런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이제 듭니다. 여하튼 제자들 예수님의 마음을 읽지 못하고 잘못된 충성심에서 아이들을 내쫓았습니다. 내가 옳다고 내가 바르다고 하는 것이 다른 사람의 신앙의 걸림돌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될 것이다. 그래서 그런 배려와 이해와 존중이 좀 우리가 있어야 되겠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14절 15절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은 이런 사람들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먼저 어린아이들을 용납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오늘 새벽에 가만히 묵상해서 용납하라고 말씀하신 뜻이 무엇일까? 어린아이들 실수도 많아요. 그죠? 어린아이들 실수도 많고 이제 철이 없어요. 철이 없고 천방지축일 수 있어요. 제가 이제 가끔 그런 말씀 드리죠. 심방하다 보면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저쪽에서 아이들이 이제 뛰고 막 놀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심방대원이나 이제 그 부모님이 민망스러우니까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 목사님 이놈 해주세요. 이놈 그걸 좀 해주라고. 여러분, 저는 절대로 이놈하는 사람 아닙니다. <laughs> 이놈하는 사람. 아이들은 좀 뛸 수 있고, 뭐 교회에서도 그래요. 아이들 막 뛸 수 있고 장난칠 수 있고 예배 시간에 그럴 수 있어요. 그게 아이들이죠. 아이들이 가만히 있고 그러면 그게 어리지 무슨 아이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어머니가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른 예배에 아이를 데리고 이제 참석을 했대요. 그런데 교회 나온 지 뭐 얼마 안 된 아이인 모양이에요. 예배 시간에 자꾸 어머니를 그 아이가 쿡쿡 찌르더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예배 시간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예배 시간에 계속 그러다 몇 번 그러다가 이제 어린아이가 가만히 있고 예배 끝났는데, 야, 집에 가면서 엄마가 물었대. 너 아까 예배 시간에 가만히 있으라니까 엄마한테 왜 자꾸 쿡 찌르고 그랬어? 뭘 물어보려고 그랬어? 그랬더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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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교회 앞에는 더하기 표시가 있는 거예요? 그러더래. 십자가를 보고 뭐라고요? 더하기 표시가 있는 거라고 <laughs> 그러더래요. 아이들 물으니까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른들의 눈에 볼 때는 그런 것들이 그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이라는 걸 알고 어린아이들을 용납하라, 이해하라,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게 어린아이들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받아줄 수 있고 용납할 수 있고 돕는 입장으로 어린아이들을 이제 도우라, 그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좀 이제 바꾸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자녀들이 예수님을 만나도록 우리가 기도하십시오. 이렇게 이제 좀 바꾸고 싶어요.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바꾸어서 자녀들이 예수님을 만나도록 기도하십시오라고 하는 말로 바꾸고 싶습니다. 그리고 혹시 내가 신앙생활하는 내 모습이 내 자녀들, 신앙이 어린 사람들, 혹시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을 가로막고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죄송합니다. 오늘 이런 말씀만 좀 이상하게 좀 우리가 드리게 돼서 죄송한데, 지금은 그런 얘기 많이 못 듣는데 지금 몇 년 전, 10년 전 그럴 때 그런 이야기 들었어요. 교회 항존직 목사님들, 장로님들 이런 자녀들이 신앙생활 제대로 하는 사람들 많지 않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 혹 들어보지 못하셨어요? 왜 그럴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성경 공부할 때도 그런 이야기 참 많이 합니다. 가정에서 예수 믿는 부모님들 혹시 실수할 수 있다. 그게 뭐냐? 가정에서 절대로 교회의 실수와 중직자의 실수와 목사님의 실수와 장로님들의 실수와 교인들의 어떤 관계 속에서 있는 그런 안 좋은 거 어려움들을 절대로 어린아이들, 자녀들 보는 데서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사람 사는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자녀들 앞에서는 이왕이면 교회의 좋은 점, 목사님의 좋은 점, 직분자들의 좋은 점, 교회 식구들의 아름다운 점을 이야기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아이들이 교회 가고 싶지 않겠어요? 그래야지 신앙생활 하고 싶지 않겠느냐 말이죠. 그런데 부부가 교회 신앙생활하다 상처받은 이야기, 안 좋은 이야기, 이런 것들을 자녀들이 들어요. 신앙이 어린 내 식구들이 들어요. 친척들이 들어요. 그럼 교회 생활, 신앙생활 하고 싶은 마음이 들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성경 공부하면서 이어서 말씀드리는 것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자녀들이 학교 생활 잘하고 공부 잘하게 하려면 자녀들 보는 앞에서 절대로 선생님 실수나 선생님 욕하지 말라. 여러분, 선생님 실수, 선생님 욕을 들었어요. 그 아이가 학교 가서 공부가 되겠어요? 선생님 존경하는 마음이 들겠어요? 그 아이가 공부 재미 못 붙이고 학교 생활 재미 못 붙이는 거라. 절대로 자녀들 앞에 선생님이 실수가 있고 잘못이 있어도요, 절대로 아이들 앞에서 그런 이야기 하는 거 아니라. 마찬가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가 행여나 교회를 위해 산다는 이야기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는 이야기가 잘못하면 어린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신앙생활 안 하는 어린 심령들에게, 신앙이 약한 그런 초년들에게 이게 잘못 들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들의 신앙은 어떻게 하겠느냐 그 말이죠. 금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이런 거 생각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내가 선한 의도를 한 것인데 그것이 금하는 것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긍정, 축복, 사랑, <laughs> 아멘. 심각하게 듣지 말고 신앙이 원칙적인 것이니까 좀 우리가 다시 한번 그렇게 막, 여러분 절대로 자녀들 앞에서 허물, 실수 이런 거 이야기. 마찬가지잖아요. 자녀들 앞에서 엄마가 아빠 이 부정적인 이야기하면 그 자녀가 아빠 존경한 마음 들겠어요? 반대잖아요. 아빠가 자녀들 앞에서 엄마의 부정적인 이야기하면 그 어머니 존경할 수 있는 마음 들겠느냐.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이거 똑같은 거라는 거죠. 신앙이 어린 사람들 앞에서.
아니, 좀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서 죄송합니다. 우리 뭐 하여튼 이야기하다 하여튼 그래서 이제 안수하시고 이런 거 우리가 까지 얘기하는데 못했는데 하여튼 이런 것들 우리가 좀 생각해서 우리 전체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고 전체가 하나님 사랑할 수 있고, 이거 여러분 이런 거 참 중요한 거예요. 금하지 말라고 그러셨어요. 그런데 내가 사랑한다고 내가 잘한다고 하는 것이 금하는 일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가급적이면 좋은 이야기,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들 교회 좋은 이야기, 선생님들 좋은 이야기, 자녀들에게 신앙이 어린 심령들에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 신앙을 돕고 믿음을 돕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기도해주고 그럴 때 정말 자녀들의 믿음이 세워지고 신앙이 어린 사람들의 심령, 신앙이 어린아이, 그 나이는 어른이지만 신앙이 어린아이와 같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신앙 잘하고 믿음 잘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이 될지언정 제자들처럼 금하는 역할 절대로 되지 않도록 우리 그래서 정말 은혜롭고 축복이 되게 우리 모두의 믿음이 함께 자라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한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과 함께 기도함으로 시작하는, 말씀 들음으로 시작하는, 찬양함으로 시작하는 오늘 한날이 감사요 감격이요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린아이들 예수님께 데려왔던 어머니들, 가로막는 제자들의 모습들, 또 그 어린아이들을 축복하는 예수님의 모습 우리가 묵상하면서 한날을 시작하고 우리가 기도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 어린아이들의 마음처럼 우리들의 자녀들, 신앙이 어린 심령들 예수님께로 안내할 수 있는 안내자 역할을 잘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행여나 제자들 예수님께 대한 열정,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한 것이 예수님의 마음과 달랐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오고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가로막았는데 행여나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실수해서 이게 예수님께 나오는 어린아이들, 또 신앙의 어린 심령들, 다른 사람들 신앙과 믿음을 가로막는 일이 절대로 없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는 축복하고 사랑하고 예수님께 잘 연결하며 신앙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의 어린아이들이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청소년들 자라고 있고 청년들 신앙생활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잘 만나게 하옵소서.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며 예수님의 사랑 깨닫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자라갈 수 있는, 인조와 제목으로 자라갈 수 있는 축복이 있게 하시고, 우리 무엇보다도 우리들의 자녀들, 어리거나 성년이 되었거나 가정을 이루었거나 우리들의 자녀들, 자녀들의 가정, 예수님 중심으로 예수님 모시고 살아가는 축복된 그런 자녀들, 그런 가정 되기 위해서 열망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모든 것을 얻었을지라도 예수님 얻지 못하면, 예수님 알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런 일에 우리가 관심을 갖고 기도하게 하셔서 주님 만나고 하나님 알고 주님의 백성으로 복 있는 삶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영적인 도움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 제목 가지고 마음의 소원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간절함이 주님 앞에 아뢰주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시고 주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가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